안녕하세요, 물다쌤이에요. 오늘은 아이템 버닝 이벤트를 즐기고 있다면 놓치지 말아야 할 중요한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메이플의 내실 중 하나인 유니온 챔피언입니다. 유챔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특정 난이도의 보스를 클리어하여 등급을 상승시키고 등급에 맞는 능력치를 얻는 건데요. 대부분의 유저들이 검은 마법사를 잡고 S등급을 찍거나 여유가 있다면 하드세렌으로 에스에스 등급까지 노리곤 합니다. 다만 이 미션을 클리어하기 위해선 꽤나 많은 돈을 투자해야 하는데 특히 하드 세렌을 잡으려면 최소 수백억은 각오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번 아이템 버닝을 활용해서 유챔 미션을 되게 저렴하게 클리어할 수 있는데요. 아이템 버닝이 확장되면서 도전자 방어구의 성능이 매우 강력해졌기 때문이죠. 따라서 아이템 버닝을 진행하는 사월 달까지가 유챔 등급을 올리는 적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떤 템 세팅을 하면 되는지 같이 알아볼까요? 공부할 문제 가볍게 읽어주세요. 오늘은 유챔 템셋팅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검마 템 세팅과 하드 세렌 템셋팅 두 가지로 나눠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도전할 만한 검마 템 세팅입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제네시스 해방과 도전자 이십이 성 완성을 전제로 템 세팅을 다룰 예정입니다. 무기와 방어구를 최대한 강력하게 해야 다른 데서 돈을 아낄 수 있거든요. 어차피 이벤트가 사월 말까지 진행이라 이때까지 충분히 완성할 수 있으니 지금 당장 해방이 안 되더라도 사월 말까지만 완성하는 것을 목표로 해주세요. 먼저 검마 클리어 스펙입니다. 헥사 사만 초중반으로 이 정도면 삼십 분 내외로 클리어가 가능한데요. 뒤에 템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메소를 많이 투자하지 않아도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그럼 무기류 템 세팅부터 봐볼까요? 먼저 무기류입니다. 잠재 상태만 보시면 눈을 의심하실 수 있는데 이 정도의 무기류로도 충분히 검마가 가능합니다. 평생 쓰는 제네시스 무기 정도만 윗잠 내전에 아랫잠 유니크로 써주고 보조와 엠블렘은 에디에픽 공 한 줄만 씁니다. 사실상 보조와 엠블렘은 첼섭에서 쓰던 걸 그대로 사용해도 되는 수준이죠. 무기류를 이 정도로 맞춰도 충분할 만큼 도전자 이십이 성이 강력하긴 해요. 당연한 말이지만 제가 예시로 소개드린 것보다 강력하면 더 좋습니다. 방어구는 도전자 세트이므로 스킵하고 익숙한 장신구인 귀걸이와 벨트부터 봐봅시다. 귀걸이와 벨트의 경우 생각보다 약하게 잡았는데요. 아마 제가 예시로 소개드린 정도가 많은 분들이 첼섭에서 맞추신 사양과 비슷할 겁니다. 근데 이 정도 귀걸이 벨트로도 충분히 삼십 분 컷이 가능해요. 따라서 첼섭에서 귀걸이 벨트를 맞추셨다면 본섭에서 굳이 새로 만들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기서 메소를 많이 아낄 수 있어요. 물론 나머지 장신구들은 경매장에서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얘네들은 검미솔 템 세팅의 장신구와 비슷하게 윗잠은 유니크 두 줄에 아랫잠은 additional 두 줄로 맞췄어요.
근데 이런 아이템의 경우 본섭의 매물도 많고 가격도 비싸지 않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검마의 경우 널널하게 십칠 성 장신구를 써도 괜찮아요. 그 다음으로 반지입니다. 반지의 경우에도 두 개는 이벤링, 하나는 적당한 검미솔급 가일링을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도 시드링은 가격이 많이 떨어졌으니 사렙으로 고정해줍시다. 마지막으로 하트입니다. 하트의 경우 코인샵의 하트 주문서나 경매장의 magical 주문서를 구매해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본섭의 경우 magical 가격이 비싸지 않기 때문에 부담없이 맞출 수 있어요. 예시 아이템은 additional이 레어지만 에디 에픽이 가능하면 에픽 두 줄로 맞춰주세요. 이제 아이템은 끝났고 내실 단계입니다. 근데 육 차 예시를 보면 강화 상태가 생각보다 강하지 않아요. 아마 첼섭에서 캐릭을 키우셨다면 조각을 많이 뿌려서 이 정도는 거의 다 강화하셨을 겁니다. 혹시나 어센트가 구 레벨이 아니라면 구 레벨 달성을 추천드립니다. 검마 일 패를 빠르게 넘기는 게 중요하다 보니 어센트의 효율이 생각보다 좋거든요. 그 다음 중요한 내실인데요. 아케인 포스를 천사백오십오 이상으로 맞춰주는 겁니다. 딱 천사백오십오를 넘기면 검마 포뻥 십 퍼센트가 적용되기 때문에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근데 하이퍼 스탯도 있고 보약 이벤트의 아케인 포스도 있고 심지어 하이퍼 버닝 칭호에서도 아케인 포스를 얻을 수 있으니 생각보다 포뻥이 어렵진 않을 겁니다. 이러면 챔피언 모드 기준 배율이 백삼십 퍼센트가 나오게 됩니다. 백삼십 퍼센트가 넘으면 직업 상성에 상관없이 연습으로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하더라고요. 게다가 예시에서는 무기류와 육 차 강화를 약하게 잡았기 때문에 예시보다 더 강하다면 훨씬 여유롭게 검마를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사실 검마까지는 크게 어렵지 않은데 진짜 벽이 남아있죠? 바로 유챔 세렌 가이드로 넘어가 봅시다. 유챔 세렌을 클리어하기 위해선 보통 헥사 환산 오만 초반을 찍는 편입니다. 근데 헥사 환산 오만 초반을 찍으려면 최소 수백억은 투자해야 하는데요. 이십이 성 도전자가 있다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방어구를 도전자로 맞추고 장신구를 평소보다 약하게 맞출 수 있어 투자 비용을 최소 절반 이상 아낄 수 있게 됩니다. 우선 무기류부터 알아봅시다. 그래도 하드 세렌을 이십 분 내로 잡아야 하다 보니 무기류가 좀 강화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엠블렘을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윗잠 세 줄은 맞춰주시고 아랫잠도 공마 십오 퍼센트 이상은 써줘야 합니다. 혹시나 칠흑을 맞출 생각이 있다면 애완 미트라를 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현재 명장의 큐브를 수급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추천드리진 않아요. 그 다음으로 십팔 성 장신구들을 맞출 건데요. 이전에 검마는 아이템을 되게 여유롭게 맞추는 편이었는데 하드세렌은 이야기가 좀 다릅니다.
이십이 성을 맞출 필요까지는 없는데 잠재도 깔끔해야 하고 스타포스도 모두 십팔 성은 해주셔야 합니다. 지금 화면엔 안 나왔는데 벨트 또한 마찬가지로 십팔 성의 유니크 에픽으로 맞춰주세요. 그 다음 눈장식과 가엔링인데요. 얘네는 다른 아이템들보다 조금 더 강하게 맞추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불빛마와 이십칠 퍼센트 가엔링은 다른 부위보다 가격이 확실하게 저렴하거든요. 예시처럼 내전 삼십 퍼센트 불빛마가 아니더라도 유니크 세 줄 불빛마도 십억대 후반이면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반지인데요. 반지의 경우에는 업그레이드된 가엔링 말고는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가볍게 확인만 하고 넘어가 줄게요. 마지막으로 하트의 경우에도 변동사항은 없습니다. 근데 세렌 유챔을 노릴 정도면 이지 카링을 최소컷으로 잡을 수 있다 보니 카링을 잡고 하트를 플라즈마 하트로 업그레이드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거로도 스펙을 꽤 많이 끌어올릴 수 있거든요. 이제 아이템은 끝났고 내실인데요. 먼저 육 차부터 봅시다. 강화 상태가 검마때하고는 많이 다르죠? 환산 사이트 기준 최소 초록색 절반 정도는 강화해 주셔야 합니다. 근데 이게 엄청 어렵지는 않은 게 이번 첼섭 이벤트의 조각을 많이 뿌리다 보니 충분히 도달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으로 어센틱 포스입니다. 이 구간부턴 포스를 확실하게 맞추는 게 아이템보다 효율이 좋기 때문에 하드세렌 풀포뻥인 이백오십까지는 무조건 맞춰줍시다. 아마 아르테리아 심볼까지 있어서 웬만해선 이백오십은 달성하실 텐데 혹시나 심볼만으로 어렵다면 어센틱 보약을 좀 찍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 헥사 환산 오만 초반, 세렌 유챔 배율로는 백이십 퍼센트가 나올 텐데요. 하드 세렌의 난이도가 양심이 없다 보니 장인이 아니라면 백이십 퍼센트쯤은 되어야 try를 할만할 것 같아요. 다만 직업의 체급이 낮거나 여명이 너무 어려워서 백이십 퍼센트로도 힘들 수 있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spec up 보완을 할 수 있을까요? 먼저 무기류입니다. 윗잠은 이미 완성되었으니 아랫잠 유니크 십오 퍼센트를 레전더리 두 줄로 맞춰줍시다. 이십일 퍼센트면 너무 좋겠지만 확률이 낮으므로 십팔 퍼센트만 떠도 멈춰주세요. 그리고 엠블렘의 경우 가격이 비싸다 보니 우선 무기와 보조를 완성시키고 그 다음 여유가 있으시면 해주세요. 혹시나 장신구도 업그레이드 하고 싶으시면 이십일 성 장신구를 추천드립니다. 그 중에서도 트왈마, 데브펜, 골클베리 다른 부위에 비해 가격이 저렴해요. 잘하면 삼십억대에도 이십일 성 장신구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다만 부캐에 이십일 성을 쓰는 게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요. 그러면 가위 횟수가 높은 장신구를 구매한 뒤 세렌을 클리어하고 다시 팔아버리셔도 됩니다. 마일리지 가위 등을 활용하면 큰 비용 없이 할 수 있어요.
무기와 보조 additional을 내전 두 줄로 맞추고 이십일 성 장신구는 딱 하나만 구매했다는 기준으로 계산하니 세렌 백삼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제가 여러 캐릭으로 유챔을 하면서 느낀 건데 딱 백삼십 퍼센트면 직업 격차를 고려하더라도 클리어가 충분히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세렌 최소컷이 너무 어렵다면 백삼십 퍼센트까지는 올려주시고 try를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이템 버닝을 활용한 유챔 가이드를 진행해봤는데요. 여러분도 도전자 세트가 사라지기 전에 모두 목표로 하는 유챔을 달성할 수 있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해요. 그럼 다음 수업에서 만나요.